딱 잡아볼라니까. 다 뚜깝 해가지고 잡아버릴라니까. 힘만 안 달면 되지 뭐. 가방? 아, 가방 늘릴 수 있던가? 자, 잠깐만. 오, 뭔가 좀 단단해진 것 같아. 자랑스럽다. 자식. 가방을 파워 노드로 늘렸던 것 같은데? 파워 노드가 너무 비싸. 큰 파괴력의 에너지 protector. Force gun, 단거리 추진장비. 아, 이거 쓰면은 팍 날아가나 보다, 앞으로. 어? 건인데? 공격용 아닌가? 화염방사기. 이건 안해. 근데 포스 건이 총알이 뭔지 몰라. 포스 건 총알이 뭔지 몰라. 제가 지금 쓰는 게 라인넥 이건데, 이거는 내 가방 한 칸에 해봐야 탄약 6발밖에 안 들어가거든? Contact beam, 리퍼, 원격 조정톱? 원격 조정톱? 이거 다 근접용인가? 차라리 내가 근접용으로 들고 있는 게 마음이 제일 편하다니까. 근접용으로 할까? 요거 팝시다. 와, 10,000원이네. 루비 반도체. 산소통 2개니까 이거 하나는 이동시키고, 펄스 라운드 기름통, 라인건, 라인넥, 플라즈마. 이거 있는 거 노드 사자. 노드 사서 나중에 가방 살 수 있으면은 사야지. 보호복은 나오려면 좀 걸릴 것 같고, 하나만 더 삽시다. 6개. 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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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뗐어. 다 죽었다 니들. 나 총알 여유 있나? 총알 좀 사놓을까? 총알 여유 없을지도.
총알이 21발하고 15발. 21발, 15발. 라인렉. 자, 한 통만 사고 됐어. 됐어, 됐어. 어! 응, 안녕. 와! 아, 진짜 빡치게 할래? 아우, 진짜 옆. 아이, 총알 샀다고 좋아했구만. 씨. 아이씨. 넌 아이템 없어? 어? 아이템 내놔봐. 아, 빡치게 하네, 진짜. 어, 끝났다. 아, 다행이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아, 너무 힘들었다. 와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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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장까지 끝났네, 4장까지. Yes. 이시무라. 망할 놈 이시무라. 우리만 그냥 튀어나오면 되잖아. 어? 근데 왜 쟤네들 지켜준답시고, 어? 아이, 정말. 우리 그냥 나가면 되는데. 종료. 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